음정, 피아노의 장삼화음과 아카펠라, 즉 무반주, 아카펠라 뜻이 교회 합창이잖아요. 아시죠? 교회 합창이 아카펠라. 교회에서는 악기 사용 안 했어요. 그래서 교회에서 노래하는 걸 갖다 아카펠라다 이렇게 했죠. 아카펠라, 그러니까 무반주 노래와 장삼화음은 같은가요? 피아노의 장삼화음. 네, 이거하고 이게 노래가 둘이 쏘내는 거하고 악기가 둘이 쏘내는 거하고 같은가요?
그 투투투 이렇게 하면 촌스럽고라고 하는 그 말도 써 있어요. 근데 혀를 막았다 뗐다 할 때 투투라는 발음을 하죠. 그런데 tonguing의 종류가요, 아주 섬세하게 따지면 굉장히 많고요. 그런데 학문적으로 우리가 나눠져 있는 tonguing에 뭐 기타 등등 몇 가지가 있어요. 그런데 오카리나 할 때 보통은 투투투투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런데 악기의 크기와 음정 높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혀의 위치가 다 달라져요. 그건 고민 안 해보셨죠?
근데 이 페이크 음악이라는 장르가 나올 정도로 요즘엔 페이크를 많이 써요. 그래서 예를 들면 그 고양이 본다면 이렇게 악보하는 데 있지만 이렇게 하면 멋이 없어. 그럼 약간 페이크 시켜볼게요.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페이크 음악인데 50%, 20% 쓰지 마시고 50%. 자, 세 번째 마디 레시 파파 레시 파파 두 번만 해볼게요. 레시 파파.
도레 꽉 도 꽉 도 꽉 도가 돼요. 뭡니까 이거? 양손 지탱을 하는데, 자, 이 관이 옮겨가요. 관이 옮겨가는데 내가 먼저 짚어놓고 호흡이 들어가면 정확하게 소리가 오고, 손을 떼는데 미리 만들어 놓고 입이 오면 정확하게 소리가 내가 원하는 소리가 다른 잡소리가 안 끊기는데, 손하고 내 호흡하고 동시에 같이 잡으면 꽉 또 꽉 또 꽉 또가 돼요. 이 미세한, 자, 아주 천천히 슬로우 비디오로 보면 봐요. 평상시에 내가 호흡을 가지고 있는 거에서 호흡을 더 빨아당기는데 100% 그 남은 양이 충족이 될까요? 아니요. 버리고 하나 둘 항상 버려야 돼요. 호흡을 항상 버리고 하나 둘.
여기까지.